이스라엘이여, 너희는 준비하라. 내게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리라. 그러나 너희는 내 군대로 일어나리라. 너희를 치려 몰려오는 적군을 너희가 무찌르리라. 너희는 내 군대로 일어나리라. 너희는 너희 군사를 징집하라. 내가 흩어져 있는 너희를 모으리라. 이 군대는 너희에게 보이는 군대가 아니니 나는 나의 군대 내 형제된 군사들에게 이르노라. 이스라엘 군대야, 너희는 아직 미비하고 겨우 미쳤으나 너희가 일어나 나를 맞을 때는 큰 군대로 서리라. 너희는 내 반석의 물을 마시라. 너희는 말씀을 먹고 마시라. 내가 너희에게 이사야 오십삼 장을 여노라. 너희는 나를 알게 되리라. 내가 아직까지는 너희에게 칼을 주지 않았으나 내가 이제 너희에게 칼을 들리리라. 이스라엘 군대야, 너희가 일어나도다. 네 시작은 미비하나 끝은 창대하리로다. 너희는 이기고 이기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너희는 나의 도움으로 승리하리라. 너희가 믿고 있던 옛 율법을 벗어버리고 너희가 새 포도주를 마실 것이라. 너희는 새 부대를 준비하라. 내가 너희에게 나의 것을 부어주리라. 마시고 마시라. 너희가 나로 충만할지라. 너희 나를 마신 자여, 너희는 일어나 전쟁터로 나가라. 내가 너희를 굳세게 하리라. 가서 적장의 머리를 가져오라. 너희 조상 다윗이 그랬듯이 너희가 골리앗의 머리를 가져오리라. 내가 물맷돌 대신 나의 칼을 들리리라. 너희가 함성을 지르며 적진을 향해 돌진하는구나. 달리라, 내 백성이여. 너희 준비된 자는 너희 형제들을 깨울지니라. 깨워서 그도 준비되고 내 옷을 입고 싸움을 싸우게 하라. 때는 이미 이르렀고 내가 내 군사를 일으키니 너희는 내게 나오라. 이스라엘 나의 장자된 군대여, 내 앞에 설지어다.